バサラ、お前妹欲しいって言ってただろ。
ん？言ってねえよ。
아들로 보이는 이의 이름은 토조 바사라. 그는 오늘 아버지로부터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고 끌려나왔는데요.
そ ろそろ来るはずなんだがな。
느닷없이 여동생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マジか。
지금 나이에 여동생이 생기게 된다는 건 분명 이 방을 아버지가 잘못 싸질렀거나 아니면 어디서 주워왔거나인데 이런 애니들의 특성상 근치는 밥맛이기에 주워온 것으로 추측되네요.
何力んでんだ。ちったく落ち着け。
ずっ と 男二人で暮らしてきたのに、急にそん な
그리고 앞으로 함께 살게 될 여동생들을 생각하니 한발 마려웠던 바사라는 화장실로 향하게 되는데
妹なんて。あっ！
바사라는 일단 그녀의 입을 쳐막았고 이걸 어떻게 조져야 뒤가 안 구릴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인연을 힘으로 조지면 조질수록 법정에서의 진술은 불리한 그림으로 그려졌죠.
に入って口を 塞いで言い 訳連発。
하지만 소란을 듣고 달려온 아버지가 이 모든 상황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었죠.
何してんだ
じいさん。
親父！え？
よ。
그렇습니다. 이 빨뚜기와 흰뚜기가 앞으로 함께 살게 될 여동생들이었습니다.
何しろこいつは可 愛い妹が大好物らしいから。
그렇게 그들이 가족이 된 다음날 여동생이 된 빨뚜기는 곧바로 여동생 패시브를 사용하는데요. 오빠를 깨우는 방법으로 아주 바람직해 보입니다.
あ、 やっと起きた。おはよう。
サービスって何考えてんの？
いいから早く起きて。ねえ、なんか硬い感触があるんだけど。
いや、俺は別に。
얘는 남자의 다리가 세 개라는 것을 모르나 봅니다. 그렇게 아침부터 거사를 치렀고
今度変なことしようとしたら100回殺すからね。
待て、誤解だ。待ってくれ。ちゃんと再婚もしねえで新居かよ。
무언가 불만족스러웠는지 바사라는 아버지에게 불평을 늘어놓는데요.
ちはいきなり引っ越しだ転校 だって冗談じゃないぜ。
아버지는 그냥 둘 수 없는 아이들이니 오빠로서 잘 해달라고 타이르기만 합니다.
あの二人、
뭐 귀여운 아이들이었고 오빠가 됐다는 마음에 들떴을지는 모르겠지만 바사라는 갈 곳이 없는 그 아이들을 매정하게 내버릴 수 없었습니다.
何なん だよその格好。
はあ？
可愛い妹が二人もできてはしゃぐのはわかるが、犯罪だけは勘弁な。
あ、かけらも分かってねえ。
回殺すわよ。
그리고 바사라는 빨뚜기와 평범하게 장을 보러 가게 되는데 기다리고 있었던 빨뚜기가 존나 약해 보이는 양아치들한테 시비가 털리네요. 그리고 그것을 보게 된 바사라는 적당히 그들을 족치고 빨뚜기를 데리고 가는데 이 새끼는 여동생한테 flag라는 flag는 싹 다 쳐세웁니다.
悪くないだろここ。
今少しだけお兄ちゃんっぽかったかも。
そうか。
うん、ちょっとだけ。
じゃあファミレスのトイレと今朝のことは水に流し。
それはダメ。
父親がい ない家 族冗談 の仕事だぜ。
그렇게 그들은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해외로 뜬다네요. 이거 아버지 맞나 모르겠습니다.
じゃ、留 守よろしくな。
분명 집에 돌아올 때쯤엔 식구가 늘어있을 방해꾼도 사라졌겠다.
なんだよ、いる じゃないか。
바사라는 불을 끄고 바로 식구를 늘리러 가게 되는데 여동생들의 상태가 어딘가 이상했고 두 번째 여동생인 흰뚜기가 느닷없이 마법으로 공격을 해옵니다.
悪 い、もう一遍言 ってくれるか。騙してた のか。
바사라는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그들이 자신들을 속였다는 것만큼은 알 수
初めて会った 時からずっと。
悪いけどこの家は私たちがもらうから。
있었죠.
バイバイお兄ちゃん。さあ 出て行きなさい。
그리고 흰뚜기는 바사라에게 자신들은 마족이고 용사와 신족 또한 실제로 존재한다는 이야기를 존나 친절하게 설명해주며 그에게 다시 한 번 더 마법을 사용하는데
おかしいですね。もう一度。あ、
벌써 한 발 끝났쥬? 흰뚜기가 말했던 용사는 바사라였었네요. 역으로 관광 때려버립니다.
魔法がそんなバカな。
何を驚いてる。お前が言ったことだろうが。
얘네도 재수 더럽게 없네요.
勇者の一族を 外れたと いいはずよ。
하필 골라도 용사네 집을 골랐어요. 바사라는 그들을 해치지 않고 그냥 나가라고만 하는데 정당방위랍시고 묶어놓고 할 거 다 해도 무죄 아닌가 이거?
出ていけ。
뭐 아무튼 바사라는 해외로 뜨는 중인 아버지한테 전화를 하는데
ああ、もち ろん気づい ていた よ。
騙されたふりをし てたのか。
아버지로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王 座を狙われる ことになってしま った。
사실 아버지는 그녀들이 자신들을 속이려고 하는 것쯤은 알고 있었고 빨뚜기가 마왕의 딸이며
ウィル ベルトは
こんな真似を。
1년 전 마족과 신족의 전쟁을 멈추기 위한 온건파 마왕이 뒤졌기 때문에 빨뚜기는 세력 간 충돌에 휘말릴 수 있어서 인간계에 내려왔고 더 큰 문제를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 용사의 쪽인 자신들이 보호하려고 했었단 이야기였습니다.
1年 ほ ど前にウィルベルトが死 んだ。剣のウィルベルトから受 け継いだ ミオの強大な力を。
そういうことは先に言いやがれ。
あ、そうだ。あれ、送るから。
あれって、おい、ちょっと、どこへ行った。
ごめん。本当に。
그 시각 빨뚜기는 자신들을 매차쿠차로 만들려는 놈들과 만났고 놈들과 전투를 하게 되는데 마왕의 딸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존나 약했죠. 그리고 그들을 찾으러 나온 바사라가 홍콩행 비행기를 타고 있는 빨뚜기를 발견하고 어떻게든 구하게 됩니다.
帰るぞ。
どうして？
迎えに来ただけだ。家族を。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렇게 바사라는 그녀들을 다시 한 번 더 가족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들도 용사임에도
マリアちゃん？
まとめた荷物 を戻 さないとい けま せんので。
자신들에게 해를 끼치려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그를 믿기로 하였죠.
マリアでいいですよ。私は 別に。
흰뚜기는 바사라의 곁이라면 안전하다고 생각할 만큼 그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었는데요.
心強い ですね。バサラさんかなり強いみたい ですし。
바사라는 아까 전에 그 힘은 뽀록이었다고 합니다.
いや、
の契約 を結んでいた だきます。
그래서 흰뚜기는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どうして俺がミオと主従 関係になら なきゃならねえん だ。
주종계약이었죠. 이 계약을 하게 되면 언제든 서로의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위험한 일은 피할 수 있을 거라는데 이 시대에 핸드폰 GPS
あくまで形式 上の ものですよ。
おい、ミオもなんか言えよ。
기능은 없었나 봅니다. 아니면 그건 생각하지 못한 빡대가리거나 그리고 자신이 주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얘도 싫어하는 것 같진 않네요.
別に私はいいけど。バサ ラは私とじゃいや。
쌉 가능.
ミオ様にとって 初めての魔 法ですから、私がサポートします。
그리고 빨뚜기는 마왕의 딸이긴 하지만 아직 족밥이었기 때문에 서큐버스인 흰뚜기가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어째 주인이 바뀐 것 같지요?
おい、俺の手になんか出てきたぞ。
개꿀?
ちょっとマリア、どういうことよ。ミオ様がバサラさんの手にキスしていただくということでは。
고의 같지만 실수로 주종관계가 바뀌어버렸다네요. 그러니까 바사라가 주인이고 빨뚜기가 노예가 된 셈이죠.
なんで私がバサラの下僕にならなきゃいけないのよ。
おい、下僕はニュアンスが違う。
헤헤, 개꿀. 그렇게 빨뚜기의 모가지에 각인이 새겨지게 되는데 어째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嘘、やだ。
원인은 흰뚝이었습니다.
私、こう見えてもサキュバスでし て。
빨뚜기를 도와주면서 자기의 마력이 들어갔다는데 자신은 서큐버스였기 때문에 주인에게 반기를 들려고 하면 저주가 발동되는 것이었죠.
サキュバス。夢の中で いやらしいこと をさせるとかいう 陰魔じゃねえか。
しばらく触ってあ げたら素直 になって、自分からバサラさんに忠誠を誓うと 思います。
그리고 그 저주는 몸이 평소보다 수십 배는 더 예민해지는 것이었고 저주를 풀려면 주인이 복종시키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데 이건 채널 날라가 본 게 직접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9回ですか。さすがミオ様。思ったよりも粘りましたね。
그리고 바사라는 아버지가 준비해준 대로 빨뚜기가 다니고 있었던 학교에 편입하게 되는데 존나 뻔하죠 뭐.
あ の見かけで成人。
하필이면 빨뚜기가 있는 반으로 전학 오게 되고 그곳에는 이 학급의 반장이자 어릴 적 친구인 팥뚜기가 있었는데 전학 첫날부터 고맙게도 어릴 적엔 없었던 그것을 부대껴주며 앵겨줍니다.
君院長なんだろ？俺はどうすれば。ひょっとして お前 勇気か？
보통 이렇게 무표정하게 생긴 애들이 더 밝히는 법인데 얘도 그 공식을 벗어나질 않네요.
聞かれたくない。とバサラどうい うことよ。
뭐 아무튼 자기 주인님한테 꼬리치는 게 보기 싫었던 걸까요?
成瀬さ んには関係ない。
빨뚜기도 그냥 보고만 있진 않는데
私、こいつと一緒に暮らしてるんだから。
존망. 그렇게 빨뚜기의 자폭 덕분에 바사라는 전학 첫날부터 왕따가 되었는데요.
人って転 校初日にこ こまで孤立できる。姫、そんな風に呼ばれてるのか。
누군가 바사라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는 무언가 수상한 말들을 하게 되죠.
男の嫉 妬ってのは、美少女2人とフラグ持ちってのは何気にすごいからな。そういう運とか見えない力を持ってそうなやつといると楽しそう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길, 팥뚜기가 중요한 할 말이 있다며 나타납니다.
大 切な話がある。
팥뚜기 또한 용사일적이었기 때문에 중요함을 느낀 바사라는 그녀를 따라가게 되는데
バサラ、これ以上成瀬ミオに関わらないで。知っていた の。
팥뚜기도 빨뚜기의 정체를 알고 있었고 그녀를 감시하기 위해 이 학교로 파견된 것이었습니다.
やっぱりお前 なんだな。里が決めたあいつ。
あら、どうし てバサラや ジンさんも巻き込ま れるの？
그리고 바사라의 뒤를 쫓은 그녀들 또한 그 이야기를 듣고 앞일을 걱정하게 되는데 집으로 돌아온 그에게 신뢰 관계를 쌓자고 하면서 탕으로 가서 벗어제끼기 시작하는데요.
なんでこんなことに。
과연 빨뚜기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위협들을 어떤 후끈한 방법으로 헤쳐나갈까요? 지금까지 새 여동생 마왕의 계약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